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날짜 11월 14일 이 기준으로 드디어 시장을 괴롭히던 악재가 사라졌습니다. 바로 미국의 셧다운 해제인데요. 이 셧다운이란 정부가 멈춰있는 상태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는 시장에 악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영향으로 시장이 상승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근데 여기서 너무 아쉬운 게 많은 분들이 이 가격이 하락하고 이제는 폭락장이 시작된다라는 식의 기사들이 쏟아지게 되면서 셧다운이 해제가 됐지만 패닉 매도를 진행했습니다. 근데 지금 자리는 절대 매도하면 안 되는 자리입니다. 왜냐? 앞으로 시장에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대형 호재들이 남아있기 때문인데요. 먼저 셧다운이 종료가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규제법 초안이 공개가 되면서 이 관련 예산안에 대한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많은 지원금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 소식은 이미 셧다운이 시작되기 전인 9월부터 있었던 이야기죠. 하지만 셧다운이 시작되면서 이 예산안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못하다가 이제 다시 정부가 가동되면서 이 암호화폐 규제법 관련, 예산안 관련해서 이제 이야기를 나눌 시간만 남았고, 그로 인해 암호화폐 관련 기대감이 들어오면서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은 연준의 유동성 전환입니다. 이걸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드리면 지금까지의 시장은 이 금리를 동결하면서 시장에 현금, 즉 돈이 유통되는 것을 억지로 막아 인플레이션을 잡는 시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 시장에 악영향을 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연준도 더 이상 안 되겠다라고 선언을 하게 되면서 실제 최근에 204억 달러라는 큰 금액을 단기 유동성을 위해 지원하는 모습을 보였고, 많은 트레이더들 역시도 연준의 유동성 전환이 비트코인의 폭발적 상승을 부를 것이다 라면서 엄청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는 이미 2020년부터 21년까지 양적 완화로 유동성이 증가하자 7,000달러였던 가격이 69,000달러까지 상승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도 7,000달러에서 내려갈 거다, 1만 달러도 못 갈 거다 이런 식의 기사들이 쏟아졌지만 결국 양적 완화가 시작되면서 유동성이 증가했고 그로 인해 미친 듯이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죠. 즉 세력들이 노리고 있는 게 바로 이 모멘텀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아반티스 종목 역시도 세력들은 지금 이 하락하고 있는 이 가격에 오히려 매수를 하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과거에 7,000달러에서 69,000달러까지, 즉 10배 가까이 상승이 나왔던 이 패턴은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거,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오히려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때다. 절대로 불안감을 조성하는 기사나 가격에 속아서 패닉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세력들이 이 가격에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것은 이 가격보다도 더 큰 반등이 나와줄 것이다 라는 거고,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지 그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 자료를 보시면 여기 서포터 보이시죠? 이게 실제 어떠한 기관들 그리고 고래들이 매수에 들어갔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업비트, 빗썸, 코인베이스, 그 다음에 바이낸스 이런 등등 다양한 거래소들이 실제로 굉장히 많은 양의 물량을 현재 매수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죠. 거의 340만 달러에 근접하는 금액으로 현재 매수에 들어갔고, 이들이 이 기간 동안 현재 목표하고 있는 이 상승률 자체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토대로 현재 가격에서 매수하는 전략을 가져가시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도대체 이게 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상승이 크게 나왔던 이 순종목, 이 자료도 이렇게 보시면 현재 상장되어 있는 업비트, 빗썸은 물론 코인베이스, 바이낸스에서도 이만큼의 고래들이 매수에 들어갔고요. 9월 26일부터 10월 10일까지 400만 달러를 사들여 현재 220%의 상승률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예측을 해둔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차트를 통해 살펴보시더라도 9월 26일 제가 이렇게 선을 딱 그어놨는데 이날 이후부터 이때 가격이 한 400만 원 중반 정도, 한 450원 이 정도에 있었던 가격이 단기간 안에 1623원까지 오르게 되면서 실제 어느 정도 상승률이 나왔나 살펴보시면 아까 예측했던 220%를 살짝 뛰어넘는 255%의 상승이 실제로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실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트레이딩 뷰에서도 이 순종목, 이 종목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매수 사인이 나와줬고 이후에 매도 사인이 나와주게 되면서 저 또한 이 종목으로 좋은 결과를 가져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이 자료와 그리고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이 트레이딩 뷰에서 나오는 이 매수 타점이 전부 세력들이 현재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자료와 지표이기 때문에 이 같은 결과를 가져갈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또 다른 코인인 이 멘틀 종목 역시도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현재 이렇게 많은 기관, 거래소, 그리고 재단 고래들이 750만 달러 넘게 현재 매수에 들어가게 되면서 이 정도의 목표를 바라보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이 종목도 실제 차트를 보시면 7월 1일 날짜가 딱 이때입니다. 이때부터 최고 4,000원대까지 기간 안에 역시나 상승이 나와주게 되면서 실제 이 자리에서부터 이 자리까지 얼마나 상승이 나왔나 보시면 실제 이 정도의 상승률이 나오게 됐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력들이 어떠한 종목에 매수에 들어갔고 어느 정도의 목표를 바라보고 있는지 이것만 파악하더라도 그 순 그리고 멘틀 종목 같이 그 기간 안에 나오는 이런 우상향 흐름을 우리가 가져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멘틀 종목 역시도 제가 사용하고 있는 트레이딩 뷰 이 지표를 보시면요. 제가 말씀드렸던 7월 1일 이후 실제로 매수와 매도 이 시그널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게 되면서 중간중간 익절하고 결국에 계좌를 불려나가는 투자를 최근에까지도 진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투자를 저 혼자만 진행하지 않았죠. 지금 화면 밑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이라고 적어 보내주신 분들한테도 이러한 세력의 개입이 시작되고 나서 매수 사인이 실제로 나와줬던 이 멘틀 종목 7월 12일에 문자를 통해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가는 현재가 그리고 목표가는 추후 안내 도움을 드렸고, 실제 이 문자를 받으셨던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실제로 이게 보이시는 매수 타점 나올 때마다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도 타점이 나올 때마다 익절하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계속해서 계좌를 불려나가는 투자를 실제로 해보실 수 있었던 거고, 9월 26일에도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순종목 역시도 제가 확실하게 문자를 통해서 매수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순종목으로도 익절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습니다. 이 순종목 같은 경우에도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매도 타점을 실제로 잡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지표에서도 매수 타점 나올 때 이때 바로 문자 도와드렸고요. 그리고 매도 타점 나왔죠, 실제로. 그래서 이때 익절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 밑에 보이는 번호, 제 번호로 숫자 1이라고 적어줘서 이 종목들 받아가셨던 구독자분들은 실제 이런 자리에 매수해서 이런 자리에 매도하는, 그래서 순종목 같은 경우에는 실제 제가 봤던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을 딱 보시면 말씀드렸던 233%의 수익을 구독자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233%라는 이런 상승률을 제가 예측을 한 게 아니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자료에 명확하게 세력들의 목표가 나와 있었습니다. 이걸 토대로 저는 이런 투자를 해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세력들의 움직임에 맞춰 나도 한번 투자해보고 싶다, 이제는 손절만 하는 투자 그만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분들처럼 제가 종목들의 진입 타이밍이 나왔을 때 매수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매도 타점이 나오게 되면 바로바로 익절하실 수 있도록 문자를 보내드려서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거고, 지금 당장 기회가 온 종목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현재 이렇게나 굉장히 많은 세력들이 현재 370만 달러의 금액으로 이 정도의 목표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기간을 보시면 현재 정말 얼마 안 남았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즉 멘틀 종목과 순 종목을 놓치셨던 구독자분들이라면 이번에는 저한테 숫자 1이라고 적어서 주셔서 이 종목만큼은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많은 구독자분들이 세력들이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이 매수 매도 타점을 내가 보고 있는 차트에도 적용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거 하나만 차트에 적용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코인에 전부 대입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요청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특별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딱 선착순 100분께 제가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차트에 적용시킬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적용시켜서 내가 가지고 있는 다른 종목들에 대한 정보들도 좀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화면 밑에 보이는 번호로 이번에는 숫자 2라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지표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이 담긴 파일 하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에 적혀있는 그대로 하시면 바로 적용 가능하시고 혹시나 막히는 게 있다면 저한테 다시 언제든 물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 진짜 이 구독자분들만을 위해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 숫자 2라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